안녕하세요. 딩디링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탈 것 하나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뭐냐면 몽마라는 정예를 잡으며 주는 날쌘 그늘 발굽입니다. 뭔가 이름만 들으면은 사냥 탈 것 같은데요. 사냥 탈 것은 아니고 마찬가지로 유니콘인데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근데 이거를 소환하는데 나오는 정예가 62레벨이라서 제가 잡을 수 있을지는 <laughs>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해보는 거죠. 자, 준비물은 암영 비단. 여러분들 몹 잡으면서 몇 개 얻어 놓으셨을 건데 이게 10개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고블린 글라이더도 실패할 거 대비해서 한 10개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패스티랑 탐탐이라는 걸 사용할 건데 좌표를 지정해서 거기로 길 안내를 해주는 애드온이거든요. 제가 하단의 링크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넣어둘 테니까는 꼭 다운을 받으셔서 사용하시길 추천합니다. 자, 이 좌표에는 뭐가 있냐면 부서진 마차가 있는데 여기에 망가진 영혼 그물이 있대요. 요 오브젝트를 이제 클릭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붙여넣기 하고, 생각보다 많이 먼데? 아, 저기까지 가야 되네요. 티르너 사이드 안쪽으로. 근데 저긴 제가 어제 가봤는데 티르너 사이드 던전 안은 아니고 바깥에서 죽으면 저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잘 가보겠습니다. 갈 수 있어요. 어제 한번 가봤다고 길을 곧잘 알고 있어요. 자, 제가 왜 여기 와봤는지 궁금하시면은 어제 올린 그 아지랑이 안개 질주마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laughs> 똑같이 가고 있어. 어제랑 같은 루트예요. 네, 가보자. 이게 어딘가로 가면 글라이더를 여기서 타볼까요? 글라이더를? 글라이더 안 되네? 으아! 다행이에요. 아래 물이 있어. 대박. 어제 시스케르 그 정예를 소환했던 거기서 뛰어내렸어요. 물이 있어서 다행히 괜찮았어요. 폭포로 뛰어내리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뛰어내렸고, 여기서 이제 길 따라 갈 수 있어요.
자, 우차차차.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마차가 밖에 있나? 아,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어머, 60레벨이 됐습니다. 세상에. 여기서 60을 찍다니. 자, 아, 만렙 축하 축하. <laughs> 이쪽이, 이쪽. 저기. 여기 벌써 사람이 있네. 자, 아무튼 아하, 에라이 모르겠다. 다행히 올라는 왔는데 전투가 물약. 다행이다. 쟤네들 여기까지 올까요? 야, 오지마. 끝까지 오려고 하네. 자, 아무튼 저도 이동합니다. 아, 피가 얼마 안 남아서. 이게, 아이고, 나중에 <laughs> 음식 먹을 것도 없는데. 자, 아무튼 고블린 글라이더로 나무까지 하나 건너고 여기 지형으로 가야 돼요. 여기 지형. 망토 쿨 돌아오면. 지금 애드가 나가지고 나 잡을 거라고 난리도 아니야. <laughs> 애드가 죽어도 안 풀리네요. 대단하다, 대단해. 자, 이제 글라이더 쿨이 돌아와서 저기까지 잘 가야 되는데, 빨리 이동해야겠다. 자, 도착했고, 아우, 이놈의 애드 때문에 살 수가 있어야지. 자, 여기 앞에 마차가 있죠? 마차 뒤에 여기 보면은 나뭇가지가 하나 있어요. 나뭇가지 같이 생겼어요. 사슴뿔 같은 나뭇가지. 자, 그러면은 이게 망가진 영혼 그물이에요. 나무 파편이라고 하고 이거를 이제 고치러 가는 겁니다. 돌아가는 거는 아마도 이 귀환을 해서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반짝 폭포 분지 이쪽으로 갈게요.
모든 영혼에겐 다 제가.
이제 이거를 고쳐줄 장로 그웨나를 찾아야 하는데 그웨나가 소환되어 있는지는 제가 1캐를 어디까지 했는지가 달려있대요. 몽환숲의 여행자. 아, 업적 해놨구나. 여기서 개걸충 우리 습격 사건이랑 까다로운 스프리건 이 두 개가 완료가 돼 있어야지 장로 그에나를 활성화시킬 수 있대요. 그래서 이거의 시작 퀘스트가 여기 반짝폭포 분지 여기서 시작되거든요. 저는 1캐도 막 하면서 진행을 했다 보니까 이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활성화 안 돼 있다면 여러분들 여기서 퀘스트를 좀 진행을 하시고 저는 그에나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9시에 장로 그에나가 있다고 하는데 대상 장로 그에나 여기 있습니다.
다음엔 뭘 만들어 볼까요?
자, 이 망가진 영혼 그물에 대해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파편을 살피고, 아, 이 가엾은 것. 대체 무슨 일을 당했기에. 아, 티르너 사이드라. 그 고통을 누군들 모를까. 그래. 단숨에 수선해주마. 수고를 무릅쓰고 가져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잘만 쓸 수 있는데도 버려지는 물건이 정말 많더란 말이죠. 암영 비단 10피를 가져오시면 복원해드리겠습니다. 제게 재료가 있습니다.
다음 작업을 해야겠군요.
응?
숲은
왜 수리를 안 해주지? 왜 안 되지?
저는 여왕님을 섬깁니다. 여왕님의 뜻대로.
왜 안 되죠?
저는 여왕님을 섬김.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분도 그냥 돌아왔어. 왜 안 돼? 제접하고.
필요한 게 있으십니까? 여왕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십니다.
됐어요, 됐어요. 제접하니까 되네요. 자, 수리는 됐지만 마력을 잃은 영혼 그물입니다. 그래서 미안성이라고 힘을 복원할 사람을 찾아가래요. 그러면 이제 이세라를 찾아가야 되는데 저는 아직 성향 계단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숲의 심장부로 우선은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말을 걸 경비원들이 여기에 그 심장 들어가기 전에 여왕 근위병한테 말을 걸어서
숲의 적들이여, 각오하라.
이세라님과 대화하고 싶습니다.
여왕과 숲을 위하여.
이세라 바로 나오네요. 무슨 일로 찾아왔느냐?
나는 꿈과 달 없는 밤에 결속되어 있다.
아이, 너무 반가워요, 이세라님. 이세라님, 이 영혼 그물은 꿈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려면 힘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몽환 숲은 가뭄을 극복할 것이다. 내 장담하마.
그래. 내가 힘이 되어줄 수 있겠구나. 몽환숲과 에메랄드의 꿈의 힘을 하나로 모으면 이 그릇에 주입하는 건 일도 아니니라. 다 되었다. 몽환숲의 은혜를 갚을 수 있어 기쁘기 한량없구나. 다만 조심하거라. 여긴 나 같은 존재조차 간담이 서늘해지는 악몽이 도사리는 곳이니. 돌아가셨어요. 힘을 회복해야 된다고.
자, 그래서 또 제대로 안 된 건가요? 꿈잡이가 안 됐는데요? <laughs> 휴식 지역 말고 밖에서 제접을 해볼게요. 20초짜리. 왜 안 되는 거야? <laughs> 버그투성이야. 뭔가 몹을 한번 잡고 와볼게요. 아무거나 하나 잡아야겠어. 제발 좀 해주세요. 아, 됐어, 됐어. 아, 역시 와우의 버그는 있긴 있는데 이거를 푸는 방법을 안다는 것 자체가 <laughs> 저는 이제 와린이가 아니라는 거 이제 진짜 고인물인가 봐요. 짝퉁 아니에요. 진퉁이에요. <laughs> 즐거워하세요. 이제는 꿈잡이를 얻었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해서 꿈의 속으로, 꿈의 세상으로 들어간다는 거겠죠? 겨울잠 골짜기로 갑니다. 겨울잠 골짜기.
우리는 몽환 숲이 부르는 노래의 선율.
꿈잡이는 고유 아이템이라서 이게 사라지지 않고 계속 쓸 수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걸 사용해서 마을 밖으로 나가면 된다는데 우선은 사용을 하고 우클릭으로 사용할게요. 우클릭으로 사용하고 꿈 붙잡기라고 사용이 됐어요. 전혀 어둠의 영역이 아닌데 <laughs> 또 버그인가? 제접해야 되나? 우선 몹 한 마리 잡고 제접하고 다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제접도 한번 하고 됐어요. 역시 제접하고 몹 한 번 잡고 제접하고 이렇게 해서 자, 꿈을 사용하고 여기 주변을 막 돌아다니고 있다더라고요. 겨울잠 골짜기를. 저도 돌아다니면서 찾는 거죠. 벗어나니까 없어지네? 아, 그 영역이 있나 보다. 다시. 너무 밖은 안 되고. 목마가 나타났다는데 어디야? 저기 있어요. 47만입니다. 혼자 잡을 수는 없다 하던데. 잡아보죠. 아니면 파티 맺어서 같이 잡아야 되겠는데, 그죠? 빠져야 돼요. 꿈잡이 있으신 분 중, 목마손. <laughs> 안녕하세요. 만세, 만세. 목마 잡으실 분. 아까 그 같이 작업하던 분이네요. 3명이면 충분할 겁니다. 꿈 쓰셨나요? 아, 저기 있다. 데리고 오면 되겠죠?
이게 확률은 한 86% 되더라고요. 혼자 잡기는 정말 힘들어요. 세 명? 세 명이면 넉넉한 것 같고요. Come on이요. 자, 루팅! 짠! 다 얻으신 건가? Good, good! 고생하셨습니다. 타고 사진 한번 <laughs> 찍을까요? 자, 날쌘 그늘 발굽 배우고요. 탑니다. 저 도와주신 분 같이 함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스샷입니다. 다궁하니 미차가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날 수 있겠죠? 아제로스 가봐야지. 나는 탈 것입니다. 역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잘 나는 <laughs> 탈 것이네요. 이게 못 난다는 소문이 들어가지고 있었는데 아무튼 유니콘 탈 것은 다 날 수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야, 전반적으로 약간 외관은 좀 밝아도 톤 다운된 바이올렛색이고요. 외관에 약간의 푸른색 보면은 하늘빛의 그 하이라이트 후광 효과가 조금 있고 뿔에만 발과 꼬리에는 연 보랏빛, 거의 핑크색에 가까운 후광 효과가 살짝 있습니다. 헤어스타일이 또 한쪽으로 쏠렸군요. 이쪽이 이쁘네. 한쪽으로 쏠린 머리, 예, 핑크빛, 바이올렛에서 핑크빛으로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고 눈빛은 붉은색, 안장이 차여져 있고요. 이것도 이것만의 매력이 있어요. 왜냐하면 보랏빛은 사랑이거든요. 아주 신성한 색이에요. 보라색. 아, 이쪽이 이뻐서 이쪽만 보게 되네. 자, 여러분들 다소 근데 글라이더 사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첫 번째 나무까지만 잘 올라가면은 뭐 두 번째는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작업하셔가지고 날쌘 그늘 발굽 얻으시길 바랍니다. 자, 들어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아직 안 하셨으면 구독하기도 감사합니다. 날씨가 진짜 추워요. 이제 아침에 영하 4도 막 이렇게 떨어지는데 부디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 코로나 확진자도 너무 많이 나와요. 그죠? 부디 코로나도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 마스크, 손 잘 씻는 거 이것만 지켜줘도 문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잘 이겨내 보아요, 여러분. 연말 이제 연말이니까 1년이 후딱 갔는데 곧 이 시국이 끝나리라 생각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봬요.
당신에게 폭탄, 도망치세요. 차단, 차단해야죠. 셋, 둘, 하나.